안녕하십니까, 박남수입니다. 산업안전지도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날이라서 산업안전보건지도사에 대한 어떤 시험 과목, 어떤 식으로 시험 과목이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시험을 쳐야 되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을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기업진단지도, 즉 경영학하고 산업심리학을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산업안전보건지도사라는 그 시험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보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산업안전지도사가 어떤 것인지 알고 시험 준비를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산업안전지도사가 무엇인지, 여러분들 어떤 도움이 되는지는 강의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이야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지도사의 시험 과목입니다. 1차, 2차, 3차 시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여러분이 현재 준비하시는 거는 1차 시험을 준비하는 거게 되겠죠. 1차 시험은 모든 산업안전보건지도사, 그냥 산업안전 또는 보건 쪽을 공부하는 모든 분에게 공통 필수로 나가는 것이 산업안전보건법령입니다. 그 다음에 산업안전 분야와 산업보건 분야가 있는데, 산업안전 분야의 공통 필수는 두 번째가 산업안전 일반 과목이고, 산업보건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산업위생 일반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과목, 이 과목이 제가 강의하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가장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공통필수 기업진단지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업진단지도는 경영학, 그리고 산업심리학, 그 다음에 산업안전과 산업보건을 또 나눠서 산업안전을 시험치는 사람들은 산업보건의 일반, 그 다음에 산업보건을 시험치는 사람들은 산업안전에 대한 일반적인 개요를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2차 시험은 여러분들 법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기술사를 갖고 있다든지 하는 분들은 2차가 면제가 되고, 현재 물론 이 산업안전지도사 시험을 보는 데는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학벌이나 자격 조건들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공부만 하시면은. 근데 그 어떤 자격 조건이 없기 때문에 2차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산업 전공 관련해서 시험을 보는데, 산업안전은 기계, 전기, 화공, 건설 분야로 나눠지고, 산업보건은 산업 직업환경의학과 산업위생공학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3차 시험은 면접인데, 이거는 면접은 나중에 1차, 2차를 통과하시고 나서 그때 고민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은 현재 2차 문제 나왔던 모든 문제들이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에 가보면은 모아서 그 문제를 풀이를 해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거 보고 대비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면접시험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 지식으로 하기는 좀 어렵고요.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출제 영역입니다.
기업진단 지도의 출제 영역은 첫 번째가 경영학이고 산업심리, 두 번째가 산업심리인데, 경영학에서는 인적자원관리, 조직관리, 생산관리에 대해서 나오고, 인적자원관리 개념 및 관리 방안에 관한 사항, 노사관계관리에 관한 사항, 조직관리의 개념에 관한 사항, 조직행동론에 관한 사항, 생산관리의 개념에 관한 사항, 생산시스템 설계 운영에 관한 사항, 생산관리 최신 이론에 관한 사항, 즉 경영학에 대해서 나오는데, 인적자원관리, 조직관리, 생산관리가 나오고, 산업심리는 산업심리 개념 및 요소, 직무수행과 평가, 직무태도, 동기, 작업집단의 특성, 산재, 산업재해 행동과 특성. 여기서는 산업심리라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안전심리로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특성과 직무환경, 직무환경과 건강, 인간의 특성과 인간관계 하는데, 이 직무 스트레스 말나 이쪽 경영학하고 산업심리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문제들이 조직 행동이나 직무에 관련된 리더십이나 이런 것들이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경영학을 공부하고 산업심리를 이제 처음으로 특히 기술자, 저희 이 산업안전 지도사를 보는 분들은 인문 쪽에 경영학 쪽에 공부하셨던 분들보다는 대부분 기술 쪽에 계셨던 인문 쪽이 아닌 기술 쪽에 공부하셨던 분들이라 이 부분에 대해서 거의 관심을 갖지 않으셨던 분들이라서 이 안에서 나오는 용어들이 너무 생소하고 개념이 생소하셔갖고 공부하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 다음에 산업위생과 산업안전개론, 이거는 서로 각각 산업안전지도사는 산업위생개론을 보고 산업보건지도사는 산업안전개론을 보는데, 그렇게 그러니까 산업보건지도사를 위한 산업안전개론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산업안전기사 책 정도만 보시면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산업위생개론, 산업안전지도사를 위한 건데 이 부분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공부하셨던 분들은 산업위생기사 책을 보는 게 제일 좋지 않겠냐고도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특히 보건지도사들이 보는 세 번째 3-3 과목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쪽 부분들은 6, 7문제 나오는데 한두 문제 맞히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경영학도 어려운데 이 부분까지 어렵다 보니까 이 3과목에서 과락이 나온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합격 기준을 말씀드리면은 1차 시험 공통필수 1, 2, 3인데 과목당 25문제 총 75문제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시험 시간은 90분, 즉 문제당 1.2분입니다. 1.2분은 기사시험 1.5분이거든요. 기사시험보다 더 시간이 부족합니다. 기사시험보다 여러분 문제를 한번 보셨는지 모르지만 지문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그걸 읽고 이해하는데도 오래, 오래 걸립니다. 기사시험 같은 건 문제가 짧아서 1.5분이면 충분한데 얘는 1.2분이고 문제도 길고 지문도 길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한 번 읽고 답을 바로 나오지 않으면은 고민하면 다음 문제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잘못 맞다 그러면 바로 체크하는데 아니다 그러면은 내가 못 풀었다 그러면 앞에다 표시를 하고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 문제에 집중하는 동안 뒤에 문제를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결정을 하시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까지 다 풀고 나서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내가 풀 수 있는 건 풀고 아니면 찍고 하셔야 되는 게 이 시험의 특색입니다. 굉장히 바쁩니다. 시험은 75분 동안, 한 번 들어가 75분 동안 이 문제를 다 풀고 나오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과락이 제일 많이 나는 과목이 이 3과목 공통필수 기업진단지도입니다. 자, 2차 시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산업보건 쪽, 산업안전 쪽, 산업보건은 직업환경의학과 산업위생공학, 그리고 산업안전은 기계, 전기, 화공, 건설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것도 시험 시간은 100분인데요. 100분 동안 들어가서 시험을 보시고 나오면 평균 60점 이상 되면 합격이라서 이 부분은 기술사 시험하고 비교해서 어떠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술사 시험은 100분씩 4번을 칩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시험인데 얘는 100분만 시험을 치기 때문에 기술사 시험 치다 보면 마지막 시간 가면 지쳐갖고요. 그리고 10분당 한 페이지를 써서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들지 않고 거의 단답, 그러니까 기사의 2차 정도 수준보다 조금 높은 정도의 수준으로 답을 원하기 때문에 또 논문을 쓰는 게 아니고 정답을 쓰는 것이라서 암기만 하시고 전체적인 개념들을 암기를 하고 계신다면은 기술사는 암기 플러스 이해가 돼야 되는데 암기만 하신다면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지금 2차 시험의 합격률은 한 6%, 7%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너무 쉽게 보고 준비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체로 2차 준비를 하시는 분들을 얘기를 들어보면은 첫 번째 1차 시험을 치고 나서 3월에 치고 5월에 2차를 치기 때문에 몇 개월 되지 않아서 그 기간 동안 준비하는 기간이 짧아서 1차는 첫 해는 떨어지고 두 번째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보면 얘도 한 1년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기술사는요, 1년 준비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머리가 무지 좋은 분들은 1년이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근데 얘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공부하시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중요한 것이 1차 시험 난이도 및 대응 전략입니다. 이거는 어디서도 얘기하지 않았던 내용들이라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법은 딱 명확해요. 너무 복잡하지도 않고 막 베베 꼬놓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베베 꼬놓은 것들이 그 숫자를 갖고 이렇게 조금 장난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쨌든 산업안전보건법은 여러분들이 지도사로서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하시려면 문구 하나, 숫자 하나 다 외워야 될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교재를 중심으로 충분히 암기만 하면 어렵지 않게 70점 이상 득점이 가능합니다. 써놨듯이 지문이 길고 혼란스럽게 좀 나와서 일부러 헷갈리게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숫자 및 용어들을 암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산업안전 일반. 산업안전 일반 이쪽은 의외로 생각보다 좀 쉽습니다. 예를 들어 이 지도사를 공부하기 전에 제가 권하는 거는 산업안전 기사 공부를 하십시오라고 합니다. 그래야지 전체 개념을 한번 알고 갈 수 있으니까 그 기사를 공부를 하고 났다면은 두 번째 산업안전 일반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교재를 중심해서 이 교재라고 하는 거는 현재 나와 있는 어떤 교재도 크게 관계없습니다. 다 정답을 갖고 정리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좀 교재가 두껍다 그래도 괜찮고 너무 얇고 정리 막 대충 해놓은 거 말고요. 웬만한 것들은 다 괜찮습니다. 교재만 하는데 특히 산업안전 일반은 제가 교재 하나만 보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교재들마다 너무 축약을 해놨기 때문에 빠진 내용들이 있어서 한두 개 정도만 훑어보시면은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리고 교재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 여기서 시간이 부족함으로 계산 문제, 혼란스러운 문제는 다 풀지 말고 남는 시간에 하세요라고 해놨지 않습니까? 계산 문제들이 나오면은 이게 계산 문제가 되게 쉬워 보여도 슥 풀다 보면 1분 넘어갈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슥 보고 그냥 읽어서 바로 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조심하십시오. 여기에 묶여서 이게 쉬운 건데 내가 아는 건데 하고 묶여있다가 다음 시험, 다음 문제를 푸는 시간을 놓쳐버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요게 사람들의 발목을 묶을 수 있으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 특히 계산 문제들은 가능하면은 일단 넘어가십시오. 그 다음에 산업위생 일반. 이게 산업위생 쪽의 시험을 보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산업안전 쪽에서는 산업안전 일반 여기서 과락이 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산업보건 쪽을 찌시는 분들의 산업위생 일반 이게 생각보다 과락이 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들을 기술사 공부하는 수준으로 준비하시는 게 좋다고 보건지도사 분들이 얘기를 하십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도 과락이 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산업 기업 진단 지도에도 과락이 나기 쉽고, 그래서 보건 쪽에 계신 분들이 많이 어려운데 그 양쪽 과목 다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되고, 특히 기업 진단 지도에 대한 준비도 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평균 60점이 넘어야 되고 과락이 40점이 남으면 40점 이하가 나면은 평균 60점이 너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기업 진단 지도, 경영학. <clears throat> 경영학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정말 어렵습니다. 기술적으로만 하셨던 분들, 경영이라는 거하고 저희들 현장에서 일하는 기술하고는 너무 다른 개념이거든요. 경영은 사람을 움직이는 기술이라 그러면은 저희들은 시설물을 움직이는 것들이 많거든요. 기술, 그러니까 사물과 움직이는 것이고 경영은 사람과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개념이 많이 달라서 이 개념을 이해하지 않고는 아무리 들어도 조금 있으면 잊어먹습니다. 무슨 말 했는지 도대체 한국말인지 미국말인지 모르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경영학에 대한 개념을 꼭 익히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나오는 구체적인 사람 이름 용어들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누구의 무슨 법칙, 누구의 무슨 법칙이라고 나오는데 엉뚱한 얘기가 나오는 이 사람의 그 법칙이 아닌 것을 내놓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암기보다는 경영학에 대한 이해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고, 처음에 경영학 책을 만나면은 소설책 읽듯이 읽으셔서 하나씩 하나씩 암기하려고 들어가지 말고, 법이나 산업안전 일반 같은 건 처음부터 암기하셔도 되지만 얘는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산업심리학은 지금 경영학과 연계되어 있는데 경영학과 함께 이해하셔야 됩니다. 산업심리는 산업심리와 안전심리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안전심리는 교재 내용을 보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인터넷 강의를 끝나고 나서 나중에 한 1월쯤이 돼서 학원에 모여서 특강을 할 건데, 그때는 좀 더 상세한 교재로 문제풀이와 함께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산업위생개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매우 전문적인 내용으로 문제가 구성되어서 기업진단지도 내의 내용입니다. 이것도 기업진단지도 내에 6문제, 7문제가 나오는데도 굉장히 내용이 어려워서 한두 문제 풀기도 진짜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적으로 복원을 안 하셨던 분들이 처음 듣고 만나는 내용이라서 전문가에 의한 긴 시간의 강의, 수강이 필요합니다. 정말 깊이 있게 들어야 이 많은 문제를 맞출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한두 문제만 맞추겠다, 그 정도로 끝내겠다, 그리고 기업진단지도는 과락만 면하겠다 라고 하신다면은 산업위생 기사책으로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기업진단 지도 마지막 산업위생개론은 어찌 보면은 과락을 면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 부분은 강의를 듣는 것보다 문제 맞추는 게 시간이 강의 듣는 것보다 더 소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여기서 한 두세 문제를 맞출 정도로 한다 그러면은 산업위생기사책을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점수를 맞아야겠다 라고 하신다 그러면은 강의를, 전문적인 강의를 들으셔야 되는데, 지금 대부분의 학원이나 인터넷 강의를 하면서 이 산업위생개론을 전문가가 강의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 학원에서는 이 부분을 전문가인 산업위생지도사가, 산업보건지도사죠. 산업보건지도사가 강의를 하실 겁니다. 강의를 해주실 분은 나중에 프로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강의도 굉장히 많이 하고 다니시고, 기술, 이쪽 그러니까요, 산업보건기술사도 갖고 계시고 지도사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분의 강의를 들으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산업안전개론은 말씀드렸지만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내용도 아주 전문적이지 않고 교재 범위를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셔도 되고, 그 교재가 따로 없다고 해도 산업안전기사 책을 보셔도 충분히 여기서 6, 7문 중에 4, 5문제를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기업진단지도는 과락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과목으로 지도사 1차 시험에서 당락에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3과목 과락을 면하고 1, 2과목으로 점수를 보상하는 방법을 많이 쓰고 있어서 대부분 이제 시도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에 있는 법은 시험이 끝나고도 계속 봐야 될 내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지도사 업무를 한다 그러면 결국 제도, 법으로 사람들을 상대하고 현장 경험은 그거다 플러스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 지도사는 기술이 아니고 관리, 그러니까 경영 컨설팅처럼 기술, 안전, 경영 모두를 컨설팅하는 컨설턴트입니다. 그러려고는 법적인 부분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법은 많이들 공부하고 점수를 잘 받는 분들은 뭐 한 많이 틀려도 제가 뭐 만점 받는 분도 계시고 많이 틀려도 60점이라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대체로 한 70점에서 80점 정도로 법을 보고 두 번째 과목을 60점 정도, 70점 정도 보면은 나머지 과목이 세 번째 과목이 40점으로 떨어져도 앞에 두 과목에서 보상을 해서 합격하는 경우들을 사람들이 대부분 전략으로 짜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략을 짜시는 게 가장 좋고, 그래서 기업진단지도 공부할 때는 내가 시험을 봤더니 한 60점, 50점에서 60점 정도 나오겠다 하는 정도까지는 공부를 하셔야지 현장에 가서 좀 당황하더라도 40점은 넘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업진단, 그러니까 지도 시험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안전보건지도사 시험을 보는데 필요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잠깐 쉬었다가 제가 경영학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기업진단 지도인 경영학, 산업심리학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